그래서 좋은 스트레스, 나쁜 스트레스는 첫 번째가 그 기간이겠죠, 그죠?
음, 네.
이게 짧은 것. 그 다음에 이제 길게 가는 거는 이제 나쁜 스트레스인데, 그렇습니다.
음,
어떤 사람은 잘 이겨요.
맞아요.
별거 아닌 거로 이렇게 이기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심각하게 느낍니다.
네. 음,
예. 예, 그걸 어떻게 해결할까요?
그게 그 순간에는 또 다 좀 차이 있고, 근데 이분이 또 이렇게 쭉 살다 보면 또 이게 계속 바뀌니까 어떻게, <laughs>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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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찾아본 자료에는 몇 가지 팁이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방금 제가 보여드린 걸 보면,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이게 나쁜 스트레스, 이걸 갖다가 최대한도로 이게 줄이고, 그 다음에 안정상태, 제가 몸과 마음의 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음, 네.
이 기간을 갖다가 좀 최대한 늘리는 거죠.
음,
어차피 좋은 스트레스는 짧은 거니까요. 이건 한 번씩 오더라도 큰 문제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여기에는 이걸 이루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의외로 사실은 평범한 겁니다.
음,
이게 잘 자고, 잘 먹고, 그 다음에 운동을 적절히 하고 이런 겁니다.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을 다스려야 되겠죠.
마음 관리하고, 네.
이 마음 다스리는 문제가 <laughs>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예, 우리 모두의 아마 평생 숙제 같은데요.
네.
예,
제가 요즘에 내린 결론은 결국에는 이 비교하지 않는 거.
예, 예,
그래서 다른 상황과 나와 이렇게 비교하면서 이 스트레스가 점점 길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그걸로부터 벗어나는 게 결국엔 명상과 <laughs> 기도와 이런 게 될 것 같고, 또 말씀해 주시는 이제 취미 같은 거는 이제 아주 작은 성취를 계속 이뤄나갈 수 있는 것들이니까 그러면서 좋은 감정을 또 생기게 할 수 있고, 그 과정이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스스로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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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이건 적극적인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자료에 보면 그 정신적 조절로 되어 있는 이 부분에서 이 자기 성찰을 이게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 동정심, 그리고 진정성 이런 걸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거기에다가 한두 가지를 보탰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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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타심, <laughs> 예, 그 다음에 가족사랑, 예,
원장님이 갖고 있는 <laughs> 네, 가족사랑.
예, 실제로 현실적으로 이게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너무 우리가 살다 보면 너무 자기만 돌아보잖아요.
음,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게 좀 이기적일 수밖에 없고 이해관계를 항상 이렇게 먼저 생각하다 보면 그런 문제 때문에 계속 상대방과 충돌이 됩니다.
맞아요. 음,
그게 많이 괴로운데 그걸 조금 이렇게 오픈 마인드에서 다른 사람도 좀 같이 돌아보는 거죠.
음,
그렇게 마음을 좀 넓히면 스트레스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 겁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이제 그 현실적으로 진료실에서 또 많이 부닥치는 문제, 특히 이제 아내 되신 분들의 그 스트레스 때문에 이게 많이 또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는데, 예, 그, 이 소장님 어떤 것 같습니까?
네. 그쵸. 화병 같은, 네.
그 아내들의 그 스트레스의 주 원인은 뭘 것 같습니까?
한숨이 벌써 나오, <laughs> 아내 된 자로서 <laughs> 한숨이 나오는데, 이게 결국에는 이제 남자와 여자로 만났지만 결국에는 인간 대 인간으로 살아가는 과정이니까 그 과정에서 계속 뭔가 계속 그러니까 상호 관계가 계속 맺어져야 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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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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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제.
네, 네.
결국은 거의 한 90%가 이게 남편 문제라고 그럽니다. 예. 그 남편이 반드시 잘못해서 그런 것만 <laughs> 아니겠죠. 남편도 바쁘잖아요.
남편 입장. <laughs> 네.
<laughs> 예, 직장에서도 바쁘니까.
네.
예, 또 남편 스트레스는 또 90%가 또 직장이에요. 상관 이런 문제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런 문제인데 이걸 어떻게 풀 것인가. 그래서 저 나름대로 뭐 그 팁을 생각해 봤는데 이게 서로 돌아보는 거죠.
음,
이게 남편은 남편대로 예를 들어서 그 직장에 있는 그 복잡한 문제에 대해서 가족들에게는 이게 그 알리고 싶지 않아 합니다.
음,
왜냐하면 또 이게 <clears throat> 예, 그 뭐 머리 아픈 문제고 하니까 이게 같이 이렇게 힘들게 하고 싶지 않다.
네. 또 막 괜히 말하면 걱정만 더 하고.
예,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작은 것이라도 나누는 겁니다.
음,
같이 같이 힘들어하고 같이 기뻐하고 나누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들 입장에서는 그 이게 그 아무리 본인이 힘들다 하더라도 이제 제가 겪은 거거든요. 그 아내의 힘든 걸 갖다가 좀 알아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이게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그쵸, 그쵸.
들어주고 해결은 다 못 해준다 하더라도 들어주고 공감만 해주는 것만 해도 훨씬 덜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그게, 예,
여자들이 뭐 이렇게 해결해 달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얘기하는 거니까.
예, 예, 공감만 해줘도 예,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점에서 남편 되신 분들이 좀 신경을 써주면 그 아내들이 훨씬 낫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네. 음, 네, 맞아요.
예,
회사 나오면은 그 직장 동료들 계속 같이 안 있습니다.
예,
<laughs> 와이프만 옆에 있어요. <laughs>
예.
예, 그 점. 그래서 너무 이게 자기만 돌아보지 말고 주변도 같이 한번 돌아보고 상대방도 이게 마음이 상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라는 걸 생각하면 좀 이해를 좀 할 수 있겠죠.
네.
예, 그런 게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이 원장님의 노하우가 또 좀 해당이 될 것 같은 질문이 하나 있어서 먼저 잠깐 다루면은 전원생활의 자충우돌 생활기, 전원생활 하시나 봐요.
예, 예,
그분이 이제 뇌동맥류가 있는데 이제 주변 사람 지인이나 동생들이 이제 본인들의 힘든 일을 자꾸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걸 듣고 있자니 너무 힘들다. 어떻게 이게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을 하는 게 현명할까?
예,
오히려 너무 고민을 너무 나눠도 듣는 입장에서 스트레스가 <laughs> 될 수 있는 그런 또 반대 상황인 것 같기도 한데.
예, 좀 이해가 되네요. 예,
네,
우선 그 뇌동맥류 문제는 아마 알고 계시듯이 그거는 정기적인 체크를 해 보셔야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사이즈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된다. 뭐 이렇게 7mm, 8mm 이상이 될 때는 그때는 손을 봐야 되니까 예, 정기적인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갑자기 이렇게 그런 그 스트레스 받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네, 맞아요.
<clears throat> 그런 그 <clears throat> 혈압 조절이나 맥박 조절 같은 거는 좀 필요하면 약을 써서라도 좀 조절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느 정도 자기를 좀 객관적으로 이렇게 두는 거죠. 거기에 너무 몰입하지 말고 약간 객관적으로 약간 그 문제에서 한 걸음 이렇게 물러서서 그 경청을 하고 공감을 해주되 너무 몰입을 하진 않는 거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예, 그 몰입한다고 해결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 거리를 두고 그에게 이야기를 들어주고 경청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예, 그런 것도 한 팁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 말씀이 아까 그 남편의 역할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
예,
이제 동생분이나 지인분이 물론 뭐 해결해달라고 말하는 것도 있겠지만 본인이 어디다 말하고 싶은데 못해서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그 지금 질문 주신 분께서는 이게 형이고 그러시면은 뭔가 해결해 줘야 될 것 같은 부담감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원장님 말씀처럼 이제 들어주고 그 사람이 자기 마음을 어떻게 살펴볼 수 있게 그냥 옆에서 조언자로서 있는 거지, 막 질문해 주신 분한테 막 뭔가를 막 해결해 달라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거기에 몰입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게 스스로 좀 관리를 하시면 좋겠고, 진짜 힘들면 전화를 안 받을 <laughs> 방법도 한 번 정도는 전화를 안 받고 이런 식으로 좀 하시는 게 현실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예.
그래서 이 해결사를 자처하거나 전적인 책임을 진다고 생각하는 걸 버려야죠.
그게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도울 수 있는 것을 돕는다 라고 하는 차원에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서 고생하는 거예요. 네. 네.
내가 할 수 있는 건 하고 못하는 건 안 되잖아요. 그럼 고민을 안 해야죠.
네.
사실상.
그리고 여기서 이제 환자분들, 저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얘기를 많이 들으니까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설령 질문해 주신 분이 막 본인의 뭐 노력이나 돈이나 뭐 이런 걸 이용해서 해결을 해줘도 나중에 고맙다는 얘기를 듣는 경우보다 비난을 듣는 경우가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좀 더 안 좋아졌다거나 이러면 괜히 탓을 하시기 때문에 너무 막 여기에 100%의 에너지를 쓰시지 마시고 아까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잘 들어주고 한 60, 70% 정도의 에너지만 쓰시는 게 나중에도 오히려 좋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네네.
그 다음에 전화 받을 때도 덜 괴롭겠죠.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맞습니다. 저도 그 생각에서 한 70% 정도 <laughs> 한다고 생각해.
네네, 맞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laughs> 공감이 됩니다.
네.